음.
오늘은
랜덤 뽑기를 해보겠습니다. 랜덤 뽑기. 이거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야.
자, 돈 아빠 넣어줘?
나는 이 중에 하나. 다, 다 갖고 싶다. 넣어주세요. 자, 과연 뭐가 나올까? 열어보고 찢어보기. <laughs> 찢어.
보고 있어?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어, 왠지 내, 내 예감은 얘 나올 것 같아, 왠지. 내 예감, 얘, 얘 아니면 얘가, 얘가.
돌려주세요. 돌려주세요.
돌려주시오. 으아. 우와. 으아. 나왔어, 나왔어. 이게 랜덤 뽑기라, 이게 좀 그런 거. 이게 뭐가 들어있지? 오. 이게 파란색 볼인데, 제 예상한 거는 요거? 요거니까 한번 뜯어봐야지. 결국 얘가 나왔습니다. 얘는 어, 여기 중에 여기에 있으니까 제일 센 애인가 본데. 짠. 진화, 또 진화, 또 진화, 네 번 진화. 오?
아, 저 죄송하지만 저희 물 한 잔만 좀 마실 수 있을까요? 자, 일로 와. 물 있다 여기.
그럼 요거까지. 결국 파라솔 모드가 나왔습니다.
자, 물, 물, 물 있으면 물, 물.
바이바이.